안녕하세요, 미즈입니다. 다크소울 3에는 정말로 많은 보스들이 존재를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아주 주관적으로 제가 어렵다고 느꼈던 다크소울 3의 보스 TOP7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본 영상은 다회차가 아니라 초회차인 점, 그리고 패링이 없다는 점, 초회차 때 이 보스를 마주했을 때 이 이거 어떻게 깨! 했던 보스였던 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일곱 번째는 차가운 골짜기의 무희입니다. 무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만났던 보스들과는 다르게 처음으로 등장했던 엇박이 가장 심한 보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공격하는 듯 안 하는 듯한 그런 이상 야릇한 움직임으로 인해서 애가 공격을 언제 하는지도 모르겠고 언제 피하는지도 모르겠고 패턴은 뭐가 뭔지도 모르겠고 뭐가 어떻게 되는 건지 그냥 계속 계속 쳐맞다가 그냥 죽는 거예요, 그냥. 하지만 그 괴랄한 패턴도 얼마 지나지 않아서 엉덩이가 약점이라는 점을 깨닫는 데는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생각해보면 차가운 골짜기의 무희, 그 골짜기가 6위는 노예기사 게일이 차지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좀 의아해하실 수도 있으신데요. 다회차에 넘어갈 경우에 게일과 화신이 깡패인 점은 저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본 영상은 1회차를 기준으로 그리고 처음 이 보스를 마주했을 때 느끼는 위압감으로 작성됐다는 점을, 그 점을 잊지 말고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다른 것보다도 무수히 많은 보스들을 잡아오면서 게일을 마주했는데요. 게일의 공격을 보면서 아, 저거는 뭐 못 깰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크게 받진 않았어요, 사실. 다만 저 페이지 넘어가면서부터 저 망토에 붙어있는 불꽃으로 인해서 거리 계산이 안 돼서 자꾸 의도치 않게 데미지를 받으면서 죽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예기사 게일이 6위를 차지했습니다. 5위는 왕들의 화신이 차지했습니다. 사실 저는 무명왕을 먼저 잡고 왔기 때문에 왕들의 화신의 엇박 공격이 그렇게 크게 부담되진 않았었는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1페이지 때 일어나는 총 4가지의 패턴 변화, 무엇보다 저 돈은 상대하기 정말 힘들었습니다. 도망치는 게 답이라는 걸 나중에 알았죠. 그리고 2페이지를 시작하면서 얼마 안 있다가 바로 일어나는 패턴인 오연타 패턴, 그 패턴 잠깐 보고 오실까요? 지리죠? 지금이야 패턴을 확실하게 알아서 저걸 맞지는 않지만 초회차인 경우에 저걸 맞았을 때 그 압박감이라고 해야 되나? 위압감이 엄청났어요, 정말. 와씨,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절로 하게 만드는 보스였습니다. 저거 한 대 맞으면은 최소가 빈사 상태 아니면은 거의 죽음에 달하는 데미지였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왕들의 화신을 5위에 올려놨습니다.
4위는 무연고 묘지에 있는 영웅 군단인데요. 패링이 있으면 정말 쉽게 잡을 수 있는데 패링이 없으면 고전을 면치 못하는 보스 중 하나입니다. 영웅 군다가 어려운 이유 중 하나는 패턴 자체가 완전 무작위입니다. 랜덤이고요. 저 큼지막한 공격들 뒤로 틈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내가 공격을 하면은 어김없이 날아오는 발차기 그리고 어깨치기. 얘는 혼자 다크소울에서 격투 게임합니다. 실제로 영웅이 살아있었다면은 저런 모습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 큼지막한 창을 들고 상대방과 거리를 재는 듯한 긴밀한 움직임, 그리고 페이스가 상대방에게 넘어갔을 때 어김없이 날리는 발차기와 어깨치기. 정말 멋있지 않아요? 근데 난 왜 이렇게 약하지? 3위는 그 악명 높은 이름 없는 왕입니다. 지금 잡으면 굉장히 쉽게 잡을 수 있는데요. 난이도 자체도 크게 어려운 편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 보스를 맨 처음 마주했을 때는 너무 잡기 어려웠어요. 처음으로 다크소울이 무엇인지 알려준 보스라고 생각이 좀 드네요. 네가 앞으로 잡아야 할 보스는 이런 보스다라고 제게 교과서처럼 알려줬던 그런 보스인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자면 뭐 고등학교 필수과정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었어요. 수학? 다크소울은 이렇게 깨야 하는 것이다 라고 알려준 선생님 같은 존재. 무명왕의 저에게는 3위입니다. 2위는 다크소울에서 화방녀 다음으로 아름다운 수도녀 프리데입니다. 수도녀 프리데가 정말 힘들었던 이유는 일단 phase가 총 3개라는 건데요. 특히 처음에 접했을 때 1phase는 뭐가 뭔지를 몰랐어요. 갑자기 막 사라지는데 막 낚는 소리는 들리고 막 갑자기 눈 떠보니까 내 옆에서 튀어나오고 나는 하늘로 올라가 있고 피는 왕창 달아있고 막 공포영화 보는 듯한 느낌이 되게 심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1phase를 넘기고 나서 갑자기 몸에 잔불을 붙이면서 일어나요. 꼴에 불 꺼진 죄라고. 그리고 또 2대1을 하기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뭐 심연의 기사 때처럼 누가 도와줄 줄 알았는데 도와주지도 않아. 나 혼자 싸워야 돼. 그때부터 멘붕이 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찌저찌 잡았어요. 에스트를 탈탈 털었어. 근데 3phase가 있네? 근데 개쎄. 근데 겁나 멋있어. 3phase가 제일 어려운데 3phase를 매번 보기가 힘들기 때문에 3phase가 올 때마다 새로워. 그래서 계속 죽었어요. 아마 무명왕 다음으로 try를 제일 많이 했던 보스였던 것 같아요. 패턴을 눈에 익히는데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 점에서 가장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화방녀 다음으로 아름다운 프리데는 2위입니다.
1위는 여러분도 모두 다 예상하고 있는 호드릭, 아니 미디르입니다. 미디르는 고리의 도시에서 주인공을 두 번이나 괴롭혔는데요. 지나가야 하는데 불을 뿜는다던가 아니면 다리에 멀쩡히 서가지고 지나가지 못하게 했었죠. 다리에서 잡는 것도 상당히 고전을 했었는데 얘를 왜 굳이 내려와서 잡는 거지? 다른 보스들은 지금까지 공격이 눈에 보이고 피하면 되고 이런 느낌이었었는데 얘는 약간 범접할 수 없는 듯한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DLC 전에 용 잡았을 때는 그 용이 너무 약해서 이렇게 잡아도 되나 싶었는데 진짜 용이 이런 거라는 걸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수많은 보스들을 거쳐오면서 키워온 실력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어려웠어요. 그 점에선 당연코 1위입니다. 미디르가 1위인 데에는 아무런 의견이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미즈는 어둠을 먹는 미디르가 다크소울에서 가장 어려웠던 보스 1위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보스들이 가장 어려우셨었나요? 댓글로 자유롭게 이야기를 해도 좋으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왼쪽에 있는 저희 다크소울 매드무비와 오른쪽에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미즈였습니다.